계속해서 네이버 폼을 이용해서 보내주신 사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부디는 잘 들어보시고 또 고민을 네, 잘 들어보시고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잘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요즘 역시 투자는 부동산이다 라는 진리를 뼈저리게 실감하는 중입니다. 올해 초 친한 교수님이 모 코인 투자를 강력 추천하셔서 저도 투자금까지 준비했는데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되더라고요. 그때 투자를 안 했으니 망정이지 제가 조금만 더 적극적인 사람이었다면 큰 손해를 볼 뻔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모아둔 투자금 약 이억 원이 지금 잠만 자고 있어서 부동산에 넣어보고 싶은데 마침 지방선거 이후 서울 재개발 관련 소식이 자주 들리기에 답십리동과 상왕십리역 부근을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제 눈에는 입지가 좋아 보이는데 한번 죽을 고비를 넘긴 돈이라 그런지 부디의 확실한 의견을 듣고 싶네요. 라고 네이버 폼을 이용해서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고요. 아, 코인이 뭐 루나, 테라 사태라고 표현을 했는데 진짜 휴지 조각이 된 코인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굉장히 많이 코인 시장이 좀 안 좋아진 상황이라서 투자하시는 분들 많이 지금 좀 힘드실 것 같은데, 이분께서는 이억 원을 넣으려고 준비까지 했다가 일단 안 넣으신 거예요.
음.
그렇죠? 이분 입장에선 참 다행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제 그거를 부동산에 넣어볼까 생각하시는데 아무래도 이제 신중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럼 코인은 뭘 해야 돼?
코인은 모르겠어요.
음.
<laughs> 모르겠어요.
그때 코인 나중에 만약에 그 한번 코인 하고 싶다고 예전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예. 제가 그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합니다.
어, 우리. <laughs> 어,
<laughs> 그게 코인이 참 잘 나갈 때 얘기고, 지금은 무섭네요, 저도.
음, 어, 음, 그, 음, 저는 그래서 예?
음, 음, 음. 어떻게 안 해보셨잖아요. 코인 투자 안 해보셨잖아요.
아, 저는 제가 아는 것만 합니다.
음. 어, 역시.
음, 저는 모르는 건 안 해요.
음.
어, 그렇죠.
그래서 그럼 부동산만. 음. <laughs>
<laughs> 근데 모르는 걸 하고 싶어도 항상 우리가 내가 알고 뭘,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 식당도 그렇잖아요.
음. 음.
한마디로 내가 다 음식도 만들 줄 알고 그랬을 때 직원을 쓰고 내가 안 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주방장한테 맡기면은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럼 안 되죠. 음.
그러면 주방장 만약에 나가면 어떻게 돼?
음.
그렇죠.
그러니까 사장님도 다 할 줄 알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다 알아야 돼요.
경험자분들이. 음, 음, 음.
예, 그래서 저도 알아야지 뭘 하지.
네.
그렇지 않고서 섣불리 이게 남의 그 얘기 듣고, 어, 근데 그 코인에서 돈 버는 사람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진짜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뭐 그래서 젊은, 아주 젊은 부자들이 급증했다.
근데 제 주변에는 없어.
어, 나도 없어.
근데 <laughs> 어디 있는 거예요?
<laughs> 어디 있는 거지?
<laughs> 전부.
<laughs> 아무튼 많대요.
음, 음,
많대요. 근데 어쨌든 이분도 좋은 공부를 하신 것 같긴 하고요. 그래서 부동산도 이제 좀 알아보고 돌다리도 두드려 가면서 하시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좀 부디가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음.
음.
예, 지금 입지가 이게 상당히 둘 다 좋은 곳이에요.
음.
동대문구 답십리, 그 다음에 여기 상왕십리 성동구거든요. 성동구인데 아, 답십리역 쪽 얘기를 하는 거 보면은 이쪽 라인인 것 같아요. 이쪽 라인이 이쪽이 예전부터 어, 노후도는 상당히 심합니다.
네. 음, 음,
노후도도 심하고 이 상왕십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쪽도 또 노후도가 심해.
음,
입지는 둘 다 좋죠. 역 근처고 성동구고 하나는 동대문구고 그 시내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입지는 좋은 곳이에요. 근데 이억 정도를 만약에 이런 데들은 아마 신축 같은 경우는 한 일억, 일억, 일억대 투자, 여기도 뭐 일억대 아니면은 오래된 것들은 일억 이하짜리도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음. 네. 음, 음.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때는 지금 답십리도 마찬가지고 이 상왕십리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쪽들이 빨리 진행이 될 수 있느냐라는 건데, 우리가 금액에 맞춰서 내가 어, 최선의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다면은 저는 여기는 최선의 선택은 아니라고 보여져요.
아, 그래요?
어, 일단 가격이 싸죠.
오. 네.
가격이 싸죠. 가격이 싼 걸 뭐라 그래?
비지떡.
그렇지. 싼 게 비지떡이다.
<laughs> 맞아요?
예, 그게 부동산에 똑같이 적용이 돼요.
어. 네.
나쁘다는 건 아니고, 만약에 이쪽에 좀 불확실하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이쪽 어, 상왕십리역 같은 경우는 여기 왕십리 주민센터 이쪽 라인으로 이쪽이 이제 재개발 신속통합계획으로 떨어졌어요.
음, 네.
신청했다가. 그래서 이번에 지금 진행을 하는 곳이 있거든요.
음,
이런 쪽은 확실하니까 이런 쪽으로 들어가는 건 모르는데 좀 불확실성이 크다는 거죠.
음,
이쪽도 이게 뭐 될지 안 될지 아직까지 모르고, 여기도 확실치가 않다는 거예요. 차라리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제가 만약에 조언을 드린다면은, 자, 지금 답십리보다 제가 이쪽을 용답동이 여기거든요.
네. 음,
답십리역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은 답십리, 동대문구 답십리, 이쪽은 용답동이에요.
음,
이쪽 라인은 양쪽으로 갈려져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뭐 비슷한 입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실제로 이쪽 용답동이 여기 전체가 여기가 상당히 노후도가 여기도 만만치 않게 심한 곳이에요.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쪽도 노후도가 심하다고 하지만 이쪽은 더 심해요.
어,
근데 여기가 상가들이 많고 그래가지고 사실은 재개발에 대해서 반대하는 그런 움직임이 상당히 많았던 곳인데, 지금 요쪽 라인 있죠? 여기.
네.
여기가, 여기가 지금, 어, 청계자이라고 해서 청계자이 들어보셨어요?
네.
안 들어보셨죠?
들어본 것 같아요.
어, 청계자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여기가 지금 재개발을 한참 추진하고 있어요.
음,
근데 예전엔 전부 반대했던 데인데 지금 여기가 스타트를 끄는 거야. 여기가 스타트를 끄니까 이쪽도 우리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이쪽도 지금 뭔가를 하려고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요쪽, 요쪽은.
네.
그러면은 이쪽이 훨씬 좋다는 거예요. 여기 바로 여기가 뭐예요? 이 청계천이잖아요.
음,
예, 청계천 물도 흐르고, 어, 그리고 여기가, 어, 예전에 청계천이 막 범람이 됐어요, 이쪽으로.
음.
어, 제 지역이에요, 여기가.
음.
그래가지고 옛날부터 여기 개발의 어떤 필요성 이런 것들이 이렇게 상당히 많이 나왔던 곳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가든지 아니면은 신당, 청구, 약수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신당역이잖아요.
네네. 네.
이 청구역 밑에 가면 약수역이에요.
네. 네.
그런데 지금 신당, 청구, 약수 요번에 중구 어, 구청장이 지금 국민의힘이 됐거든요.
음.
근데 그 공약이 뭐냐면은 신당, 청구, 청구 약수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쪽 라인으로 어 여기를 이제 복합 개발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신당동이 지금 상당히 많이 바뀌는데 그 금액이면요 충분히 이쪽 라인, 이쪽 라인이 지금 모아타운을 추진하고 있어요.
음. 네. 네. 음. 네. 네.
모아타운 여기는 지금 어 확정이 됐죠.
네.
모아타운은 지정이 된 곳이에요. 돼가지고 권리산정 기준일이라는 게 딱 정해져 있어요. 권리산정 기준일. 권리산정 기준일이 정해져 있다는 의미는 이 기준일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신축이 들어올 수 있다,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는 시세가치가 큰 거예요. 이쪽은 지금 세 개 구역으로 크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러면은 이억이면은 충분히 여기 들어오고도 남아, 돈이. 이런 데는 확실하잖아요.
음.
그리고 신당역은 완전 더블 역세권이잖아요. 그렇죠.
그쵸. 이 호선, 육 호선.
이 호선, 육 호선, 어, 청구역도 또 더블 역세권이고 다 더블 역세권.
음. 음.
중구 앞으로 많이 바뀔 거예요. 낙후된 지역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런 쪽으로 뭔가 방향을 아, 좀 바꿔보시는 게 좋지. 노후도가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 뭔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곳, 가격이 싸다는 이유로 글로 찾아다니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음. 음.
근데 제 강의를 오랫동안 들으셨던 분은 알겠지만 앞으로 시장의 차별화는 커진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르는 지역과 오르지 않은 지역이 크게 갈릴 것이다.
음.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렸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부터 시작이 점점 이제 어, 가속화될 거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돼야 된다?
음.
모아타운이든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투자를 할 때 중심 지역 쪽으로 어떻게든지 붙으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안 되면은 어 여기 금액이 너무 비싸. 그래가지고 여기가 안 되면은 그러면 이제 차선책을 찾아서 가야 되겠지만 최선책이 있는데 자꾸 차선책부터 찾는 거는 잘못된 어, 일이다.
음. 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요. 이쪽으로 한번 찾아보시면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쪽도 지금 여기도 신당 십 구역이라 그래서 이쪽도 이거 십 구역이에요.
음. 음.
신당 십 구역.
네.
여기도 이번에 신속통합기획 넣었다가 떨어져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면서 가격이 확 올랐죠.
음.
본래 여기 아까 비싼 동네죠.
음.
바로 신당역 바로 초역세권에 있으니까 이쪽은 모아타운 추진하는 곳이고, 그리고 예, 청구, 예, 청구초등학교 이쪽 라인은 여기는 또 이제
음. 이 일대가 굉장히 활발하게, 오.
공공으로, 공공으로 재개발, 아, 공공이 아니고 여기 신당 팔 구역이네요. 신당 팔 구역이라 그래서 재개발 지금 추진하는 곳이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이 주변들이 이제 다 서서히 바뀌어가니까 우리는 이렇게 바뀔 때 빨리 여기에 탑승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음.
어, 그래서 이런 쪽으로 방향을 잡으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는 그런 최고의 투자처가 될 것이다. 이렇게 조언을 드리니까 좀 생각을 좀 바꿔서, 어, 좀 더 난쪽으로 좀 움직여 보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부디 이억 원을 가지고 부동산에 투자를 하겠다는 생각은 일단은 좋은 생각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근데 두 군데 지금 보셨다고 제시해 주시는 지역이 베스트가 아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지금, 음.
최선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제시해 주시는 이 정도는 지금 보신 곳은, 저희에게 보신 곳은, 보셨다고 말씀해 주신 두 곳은 답십리동하고 상왕십리역 부근인데 여기는 한 사 차 선책은 되는 것 같으니까 조금 더 나은 방향을 지금 제시를 해 주셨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금액이 되느냐가 문제인데 될 것 같다라는, 음, 음.
저는 차사, 차차 산책 정도 될 것 같아요. 차차 산책. 예. 예. 음. 아, 충분, 충분히 됩니다. 예, 충분히 되고도 남아요.
네, 이억 원 정도라고 하셨으니까 여기도 한번 알아보시고, 또 궁금하신 점 지금 뭐 네이버 폼을 통해서 자세하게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또 통화도 할 수 있고 직접 만나서 상담하실 수도 있으니까 모르시는 점 또 고민되시는 점 충분히 상담 받아보시고 결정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코인 투자 뭐 그, 그 시기에 굉장히 안 하신 거는 일단 뭐 태풍을 잘 피해 가신 거고요.
<laughs> 아, 예. 거의.
이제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지금, 어, 제시해 주신 요런 방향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요.
커피 저희가 보내드릴게요.